자, 다음 함수, 어, 이것의 그래프가 다음과 같을 때 세양수 A, B, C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A 값과 C 값은 최대와 최소의 영향을 미칠 거고요. X에 곱해져 있는 B파이는 주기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는 거죠. 자, 최대와 최소가 얼마냐? 삼과 마이너스 일인 것을 그래프에서 제일 위에 있는 점과 가장 아래에 있는 점의 y좌표를 보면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 가운데가 어디냐면은 일이다라는 거지. 삼과 마이너스 일의 가운데가 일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쪽으로 두 칸, 아래로 두 칸. 원래 사인, 코사인은 한 칸씩인 건데 두 칸씩, 예, 올라가고 내려갔다라는 것은, 어, A가 일 아니면, 어, 이 아니면 마이너스 이다. 네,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A가 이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A가 이였다라면 최대값과 최소값은 이와 마이너스 이가 됐었어야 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대와 최소가 삼과 마이너스 일이 되었다라는 것은 위로 한 칸, 위로 한 칸. 그러니까 Y축의 방향으로의 평행이동에 예, 영, 어, 영향을 주는 C가 일이 된다라는 것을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주기를 구해주시면 되겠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나의 주기가 만들어지고 있는 것을 확인하시면서 한 주기가 사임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비파이분의 이파이가 한 주기 사다라는 얘기고요. 그러면 B는 이분의 일이다라는 것을 뭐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A는 얼마? 이고요. B는 이분의 일이고요. C는 일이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